우리 민족의 정서를 가장 멋들어지게 담아내는 한국화는 오늘 현대라는 상황 속에 있다. 포스트 모더니즘의 다양한 흐름 속에서 지필목에 기반하는 한국화가 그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인들의 정서 생활에 얼마나 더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가가 항상 중요한 과제가 되어 왔다. 현존하는 우리나라 미술단체의 장자격인 한국화 전문그룹 후소회는 2010년 현재 창립 74주년을 맞았다. 후소회는 그 위치에 걸맞게 한국화단과 한국화를 더 아름답고 품격 있게 가꾸어야 한다는 사명의식을 가지고 있다. 그리하여 해마다 새로운 모색을 시도해왔는데 2009년 4월 29일부터 5월 5일까지 세종문화회관 미술관에서 전시회를 개최한 바 있다. 2009 한국화 새로운 모색전을 중심으로 그 면면을 살펴보기로 한다. 우선 재료와 기법에서 실험성이 강한 작품을 하는 작가들 몇을 소개한다. 이들은 한지의 원료인 닭펄프를 이용해 평면성을 넘어 입체적인 요소를 화면에 끌어들이기도 하고 자신이 개발한 혼합재료를 통해 새로운 느낌의 색감, 새로운 조형 세계를 구현하기도 한다. 이를 통해 다양한 현대미술의 조형어법을 자신의 회화 세계에 도입함으로써 한국화의 새로운 모색을 시도하고 있는 것이다.
그런가 하면 지필목의 전통적인 재료를 유지하면서 그 재료가 가진 고유의 표현 한계를 넘어서는 내밀한 실험을 계속하고 있는 작가들이 있다. 사실 우리 선조들이 오래전부터 사용했던 재료만으로도 회화 세계를 탐구하고 자신의 세계를 모색하는 것은 무궁무진하다. 그런 의미에서 이들의 작업은 더 깊은 고민과 사색을 필요로 한다 할 수 있을 것이다. 다음은 채색화를 통한 새로운 조형성을 추구하는 작가들이다. 때론 은은하게, 때론 서양화보다 강렬하지만 서양화와는 뚜렷이 구분되는 한국화의 정신성이 있다. 그것은 글로벌한 세계 속에서도 우리만의 것이라 내세울 수 있는 보물 같은 것이다. 이것을 캐내는 작업이 곧 한국화의 새로운 모색인 것이다. 한국화만으로 후소회 공모 대상전을 6차례나 개최한 적이 있는 후소회는 후진들을 격려하고 이끌어주기 위해 청년 작가상을 제정하여 15명의 청년 초대 작가를 선발하고 그 중에서 3명의 작가를 수상자로 선정, 회원전과 함께 전시했다. 수상자 중 한 명인 윤세열 군의 소감을 들어본다.
첫 번째 후소회 선정 청년작가상을 수상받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부족하지만 저에게 청년작가상을 수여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며 앞으로 수상에 힘입어 더욱 열심히 작품에 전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심을 가지고 전시장까지 와서 그림을 보아주는 시민들과 적극적으로 교감하고 소통하기 위한 노력은 매우 중요하다. 그 일환으로 이번에 시민이 뽑는 인기 작가상을 제정, 응모한 시민 중 10명을 선정하여 후소회 이사들이 쾌척한 작품을 한 점씩 배송해 주었다.
뜻하지 않게 좋은 그 작품을 또 이렇게 선물 받는 행운까지 얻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그리고 전시회를 둘러보니까요, 전통 산수화나 그 화조에서 벗어난 다양한 기법의 작품들이 아주 많이 있어서 참 다채롭고 좋았어요.
항상 이렇게 좋은 작품과 열정을 가지고 해 나가시면 미래에 좋은 작가님들 많이 배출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후소회는 회원들의 자질을 높이고 관심 있는 사람들과 자리를 함께하기 위해 미술평론가 신항섭 씨를 초빙, 포스트 모더니즘 이후의 현대 회화와 한국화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개최하였다. 회원은 물론 일반 미술인, 미술학도, 미술 애호가들의 열띤 호응을 얻었다. 또한 2009년 행사에도 회원들의 엄정한 투표에 의해 선정되는 상금 1,000만 원의 부상이 걸린 제10회 이당 미술상 수상자를 선정했는데 이신호 씨가 영예의 수상자로 선정되었다.
힘있는 필치로 일필휘지 한다는 마음으로 그렸는데 부드러움 속에 강인함을 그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예, 올해는 후소회가 창립 74주년이 되는 해고 정기 회원전으로는 39회째가 되는 해입니다. 그동안 우리 회원들은 한국화를 어떻게 하면 현대적인 방법으로 표현해낼 것인가, 그런 것을 다양한 실험을 통해서 회원전을 통해 선보여 왔습니다. 저는 후소회 회장으로서 우리 회원들의 작품 발표를 위해서 여러 가지로 애쓰겠습니다. 그리고 대중들이 어떻게 하면 후소의 작품을 친숙하게 향수할 수 있을까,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겠습니다.